예, 지난 이 일 제주에서 발견된 에이아이가 전염력이 아주 강한 고병원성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제주도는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. 원희룡 제주지사 연결해서 직접 얘기해 들어보겠습니다. 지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걱정이 좀 많으시겠네요. 예, 예.
예, 우리 비상, 비상 상황입니다.
그러게.
네.
예, 예. 지난 이 일에 최초로 의심 신고를 했던 게 이제 제주시 이호동에서 토종닭 일곱 마리. 그랬다가 정밀 검사를 한 결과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, 이게 이제 고병원성, 그러니까 병으로 바뀔, 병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은 에이아이로 확진이 됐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에이아이는 다른 것보다 초기 방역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는 어떤 것들을 하고 있고 또 현재 살처분 현황은 어떤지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이 닭이 뭐 제주에서 발병을 한 건 아니고요.
예.
그 오월 이십일 전으로 이미 그 군산에서 발병이 돼 있는 거를 전국적인 이동 제한이 풀리니까 제주의 그 소규모 농가가 군산에 가서 이걸 사왔어요.
예.
그래서 오월 이십칠일 날 이 재래시장에서 그 제, 저 제주도 곳곳으로 몇 마리씩 팔려 나갔는데 그 폐사를 하다가 아무래도 이 농가에서 이상하다 그래서 유월 이일 날 신고가 돼서 최초로 우리 당국이 이제 알게 됐죠.
음, 예. 예, 예.
그래서 저희는 예비 검사를 해보니까 그날 저녁에 양성 반응이 나와서 확진은 어저께 나왔습니다. 유월 오일이지만 기다리면 이거는 확산될 수 있다 그래서 바로 유월 삼일 날 그 신고한 농장과 인근 반경 삼 킬로미터까지 한 만여 마리 이상을 칠십 명을 투입해서 즉각 그 예비적인 살처분까지 전부 마쳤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신고된 그 주변에는 살처분 이미 다 끝났고요.
예.
근데 그, 그 전통시장에서 팔려나간 게 한 이백여 마리가 이 팔려나가서 이걸 추가 신고를 받기 위해서 저희가 문자 메시지나 그 티비의 그 자막 이걸 통해 가지고 신고를 그 전 도민에게 권유를 했는데 그 폐사가 있었던 어, 십여, 어, 십여 군데의 농가에서 그 신고가 들어왔어요.
어, 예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미 살처분을 다 끝냈습니다. 확진 여부와 관계없이요.
아, 예, 예.
예, 예. 그래서 현재로는 그, 이 폐사한 닭이 있는 그 농가에 대해서는 이미 제주에서는 살처분은 다 끝났고, 근데 그 사이에 폐사된 그 오골계와 혹시 그 기존에 있던 닭들이 섞여서 지내면서 바이러스가 옮겨갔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, 저희가 지금 그 살아있는 닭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예.
그 닭의 그 항문의 분비물을 검사를 해서 바이러스가 양성이 나오면 역시 그 주변 삼 킬로미터를 전부 살처분한다는 전제하에 지금 그 이 검사를 하고 있는데 아직 추가 발견은 어, 없습니다만은 이번 주가 고비라고 보고요.
아. 예. 아.
저희들이 그 절, 전 역량을 투입해서 그 행방을 찾고 그 간이 검사하고 어, 혹시 그 양성이 나오는 즉시 살처분할 수 있는 어, 현재의 태세를 가동하고 있습니다.
어. 아, 이게 뭐, 그 키우는 농가에서도 굉장히 걱정이 많고, 뭐 지사님이나 공무원분들 다 같이 지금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계신 상황으로 들리네요. 지금 보니까 이게 육지에서는 사실 이번에 에이아이가 발생하기 이전에, 그러니까 이번에 드러나기 전에 도축이 됐다라면 그거를 반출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, 제주도에서는 에이아이 발생 이전에 도축된 것도 반출을 금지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이렇게 아예 제주산 가금류를 밖으로 못 나가게 반출 금지 조치를 한 이유도 그럼 이런 예방적인 조치의 하나로 봐도 될까요?
그 사실 그 도, 도, 그 발생 이전의 도축이라는 것은 발생은 신고됐을 때를 지금 기준으로 하는데 이미 발생됐다가 사후에 신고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아.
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우선 그 초기 단계에 선제적으로 그 최고로 강력한 조치를 취한다는 차원에서 우리가 농림부와 협의를 해서 일단 기존에 도축된 것도 육지 반출을 일단 금지를 해놨는데요.
아, 예, 예. 아, 예, 예.
일단 이 부분이 과도한 피해가 될 수가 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풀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급적 긍정적인 방향으로 현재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중으로라도 결론을 내릴 수 있으면 풀, 푼다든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조치를 하겠습니다.
예. 예, 농민들 입장에서는 또 이게 엄청난 충격으로 경제적인 피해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신경을 쓰고 계신 것 같고.
예, 기존의 거래 관계에 납품하기로 했는데 당장에 차질들이 생기면 신용이라든지 이런 타격 때문에 걱정하시는 것은 당연하죠.
예. 예.
근데 아무리 그 경제적인 피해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바이러스의 그 닭이 소량이 그 반적이 전파가 되더라도 통제 밖으로 나가면 전국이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.
그럼요. 예, 더군다나 이번에는 이제 이게 외래에서 유래된 게 아니라 우리 토종화된 게 아니냐는 의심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조치가 좀 필요한 상황으로 보이고요.
그래, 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,
근데 좀 안타까운 게 제주도에서 사실 그, 그 가금산물 반입 금지 해제 조치란 게 오월 십삼일이더라고요.
네, 네.
예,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더 어떻게 보면 유지가 됐었으면 이런 일이 없을 수도 있었는데 혹시나 이, 이 그동안 청정 지역이었던 제주가 이 반입금지 조기 해제 때문에 혹시 이런 피해를 입은 게 아닌가라는 그런 어떤 또 지적도 나오더라고요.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?
그거는 제가 볼 때는요, 결과론적으로 하는 얘기고요.
예. 예, 예.
이미 전국적으로 사월 사일 이후로 추가 신고가 없었습니다.
아,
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났고 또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 그 조류독감이 거의 없었던 그동안의 경험을 가지고 전국적으로 해제를 했기 때문에 제주도도 따라서 당연히 해제를 한 거지.
예. 네네. 음, 이제,
전국적으로 해제했는데 제주도만 한 달 더 한다든지 이렇게 할, 할 근거도 없죠.
예.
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그동안 한 번도 뚫린 적이 없던 제주가 청정지역이 뚫린 게 저희는 너무 통탄스럽습니다.
그럼요, 예.
그리고 사실 그 군산의 농가가 오월 이십일 전으로 폐사 현상이 있었는데도 숨긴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사실은 저희가 그 이제 많은 의혹도 갖고 있는 거거든요.
음, 그 부분은 이제 또 별도로 정-, 중앙정부 차원에서 조사가 있어야겠죠.
그래서 그 중앙정부 차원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거고요.
예, 예.
그래서 저희 제주는 이제 그 육지부와는 이제 또 섬으로서 떨어져 있는 그런 여건도 있고 하니까 독자의 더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저희들이 요구하는 그 기준에 그 검역 필증이 없으면 저희들이 받지 않는다든지 전국적으로 해제 여부에 관계없이 그런 제도 개선에 대해서 현재 본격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음, 예. 음, 예. 독자적인 제주도만의 계획도 세우고 계신데, 그래도 또 중앙정부와 협조도 필요하지 않습니까?
아, 당연하죠.
중앙정부에 혹시 이제 바라는 점 같은 건 없으세요?
예, 우선 뭐 오히려 그 이 에이아이에 대처했던 경험은 다른 지자체나 그 중앙정부가 더 많죠.
예.
이번에는 이제 추가 신고가 없으니까 해제됐는데 일부 그 농가, 그 육지부의 농가에서 폐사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전국으로 판매를 했던 데서 물론 다른 증상으로 오인을 했다고 지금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그건 조사해봐야 나오는 거고요.
아, 그렇죠.
그런 점에 대해서 그냥 여름이 되면 이게 에이아이는 끝난다 이런 그 과거의 경험에 기초한 이런 걸 가지고 하지 말고 한 단계 더 엄격하게 새로운 매뉴얼을 짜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
예. 음, 예. 약간 좀 방심했죠, 사실 중앙정부에서도.
무엇보다도 네네네 그렇습니다. 아마 그 미처 예상을 못했겠죠. 그리고 만약에 그 군산의 농가에서 일어나는 그 폐사 현상이 설사 다른 증상으로 그 오진이 났다 하더라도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 감독 체계가 작동이 됐다라면 다시 그 지역을 그 비상을 걸고 바로 그 추적에 나섰다면 지금처럼 한참 뭐 일주일이나 지난 뒤에 제주에서 신고가 돼서 이제 전국에 비상이 걸리는 이런 그 뭐랄까 시차 손실은 없었겠죠.
예. 예. 음, 예.
아무튼 뭐, 뭐 결과론이고요. 뭐 현재로는 아무튼 저희는 뭐 졸지에 지금 살처분을 하면서 지금 예비비를 긴급 투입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아무튼 그 중앙정부 차원에서 추가적인 지원이라든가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 예. 제주지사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상황이겠네요.
얘기를 조금 소재를 달리해서요. 지난주 삼 일에 걸쳐서 제주 포럼을 여셨다고 하는데 올해로 이게 열두 번째 행사라면서요.
네, 그렇, 네, 그렇습니다.
예, 제주 포럼 얘기도 좀 해주시죠. 좀 좋은 얘기도. <laughs>
<laughs> 예, 제주 포럼은 우리가 그 이천일 년도에 그 외교부와 제주도가 그 평화의 섬 제주를 국제적으로 위상을 확보하기 위해서 국제적인 포럼을 하자 그래서 평화 포럼으로 만들어져서 열두 번째 이제 하고 있는데요.
예. 예.
이제 아무래도 국제적인 그 주목을 끌고 국제적인 그 네트워크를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외교 안보, 국제적인 이슈에 중점을 둬야 되고, 근데 한편으로는 제주 도민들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좀 이 외교 안보 그 자체는 좀 딱딱하고 너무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.
예. 어. 예, 예.
그래서 어떻게 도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연결시킬 수 있냐, 이게 늘 이 조화를 시키는 게 고민이었는데, 이번에 저희 그 제주 포럼은 이런 점에서 몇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, 우선 평화를 전쟁에 대한 평화, 폭력에 대한 평화뿐만 아니라 자연을 지키는 자연과의 공존, 생태 평화죠.
음. 예. 예. 음, 예, 예.
그리고 에너지도 석유나 화석연료로 이 오염과 서로 전쟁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그 에너지가 아니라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같은 에너지 평화에 기초한 평화 산업, 이렇게 하면서 제주가 가고자 하는 carbon free island, 그리고 유네스코 환경섬, 그리고 제주의 어떤 다양한 그 공존과 다양성의 문화, 이런 부분들을 평화의 개념으로 저희들이 승화를 시켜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국제사회의 메시지를 던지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신선하고 의미 있게 좀 받아들여지고 있고요.
예. 아. 예. 예. 음. 예, 예.
특히 이번 제주 포럼에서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이 된 제주 해녀, 그리고 이제 국가 추념일이 된 사삼, 이런 세션들을 어, 최초로 도입을 해서 국제적인 지성들과 그 활동 단체들이 모여서 제주의 사삼과 제주 해녀를 통해서 평화, 그리고 세계의 어떤 그 어떤 어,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는 장을 만들어서 나름대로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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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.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 도중에 이제 사삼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?
네.
이제 정말 아픈 역사이고 다행히 문재인 대통령께서 제주 사삼에 대해서 이제 진상규명이나 국가적인 책임도 다할 것으로 밝혔는데 이 부분에 대한 기대도 크시겠어요?
아, 물론입니다. 그동안 사삼도 참 감히 말도 못하던 그 탄압의 시절도 있었고요.
예, 예.
이제 특별법 제정된 이후에 우리 평화공원도 만들고 그 희생자 신고해서 추념일까지 만들어졌습니다마는 이제 뭐 배보상 문제라든지 어떤 그 추가 희생자 인정이라든지 이런 과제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.
음.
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매우 좀 그 종합적이고 그 진취적인 공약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실천할 것으로 제주도민들은 믿고 있고요.
예. 예, 예.
또 그렇게 돼서 사삼을 상생과 화합으로 국가가 나서서 이것을 아픔을 씻어 주어야 미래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예. 예, 예. 지금 이제 미래에 관한 말씀하셨고, 지금은 이제 제주도를 훌륭하게 이끌고 계시지만 중앙정치에 오래 몸을 담으셨잖아요.
네네.
예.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한 지 한 달 됐는데, 제주지사로서 그 자치단체를 이끌고 있는 입장이니까 또 비교도 될 거 아닙니까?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?
어, 국민들이 그 박근혜 정권 특히 탄핵 이후에 어, 답답했던 그런 점들에 대해서 이 탈권위적인 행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계속 누적돼 있는 그런 갈등이나 국민들이 그 지지도가 높고 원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실천 의지를 그 보여주는 모습들에 대해서 기대도 뜨겁고요.
예.
그게 현재 어떤 기대 내지는 긍정평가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
예.
물론 이제 정권이라는 게 그 워낙 책임도 많고 현실이 녹록지가 않기 때문에 가다 보면 비도 맞고 바람도 맞고 하는 거겠지만 그 지금 이대로 끝까지 잘해주기를 바랍니다.
<laughs> 예.
대통령이 성공을 한다는 것은 나라가 잘 된다는 것이고 국민이 그 그동안 그 가슴속에 있던 답답한 소망들을 이루어 나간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그 저희는 뭐 당이나 이런 걸 떠나서 정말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잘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예. 예, 또 중앙정부가 잘 돼야 지방자치단체 입장에서는 또 상부상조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 말씀해 주셨네요.
네, 물론입니다. 네.
예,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원희룡 제주지사셨습니다.